안녕. 오늘은 갑자기 누워있다가 삘타서 메이크업 영상을 한번 찍어볼 거예요. 9시 37분인데요. 새로 케이스를 샀습니다. 이쁘죠? 앞머리가 거슬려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앞머리 뽕을 조금 넣어주고요. 안경 벗어줄게요. 렌즈입니다. CMP 앰플 오일인 크림을 바를 건데 이게 정말 좋아요. 이게 진짜 바르고 약간 피부가 뽀송뽀송해진 느낌? 선쿠션을 발라줄 건데요. 원래 여기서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지금 뭐지? 세탁기를 돌리고 있어서 물이 철썩철썩거려요. <laughs> 철썩철썩거려서 어? 왜 이렇게 하얗지? 실러. 란제리 컬러인데 색깔이 굉장히 이쁘게 올라가요. 블래스팅 파운데이션을 원래 제가 퍼프가 없어서 이거 토니모리 비시데이션 모이스처 커버 쿠션 안에 있는 퍼프를 쓰겠습니다. 조금만 짜줄게요. 한 요 정도만. 완전 대박이다. 그리고 눈썹을 그려줄게요. 이 컬러가 제가 새로 산 컬러인 줄 알았는데 예전에 처음 산 거였더라고요. 그래서 제 머리보다 약간 컬러가 어두워요. 립밤을 발라줄게요, 일단. 버츠비 립밤이고요. 일단 섀도우를 깔아줄 건데요. 저는 항상 베이스 섀도우로 제일 깔기에 좋은 컬러가 약간 갈색이나 약간 좀 밝은 갈색이나 살구색을 좀 깔아주는 게 예쁠 것 같아요. 저는 제가 항상 쓰던 이 컬러로 해줄게요. 저도 약간 좀 턴 다음에 또 발라줄 거예요. 이 팔레트를 사용해볼 건데요. 이거는 유니버스 멀티 팔레트 2호 골든 갤럭시거든요. 여기 안에 있는 컬러랑 제가 원래 쓰던 컬러를 믹스해서 쓸 거예요. 일단 저는 여기서 이 컬러를 먼저 발라줄 거예요. 이게 제가 예전 Get Ready With Me에서 한 메이크업이랑 거의 비슷하기도 한데요. 사랑은 모래성이라는 컬러입니다. 이거를 먼저 베이스로 바른 컬러 위에다가 얹어줄 거예요. 베이스로 바른 컬러에다가 이걸 위에 똑같이 넓게 발라줄 건데요. 약간 얹는다는 느낌으로 반딱반딱거리게 솔솔 말린 솔방울을 끝부분에다 발라줄 거예요. 이렇게 발라주고 여기 안에 있는 컬러를, 이 컬러가 무슨 컬러냐면 선라이트라는 컬러예요. 이거를 눈 앞머리, 여기 눈 앞머리랑 여기를 같이 이어주세요. 앞부분이 포인트입니다. 눈 앞머리까지 이렇게. 여기 있는 이 핑크 컬러 있죠? 여기를 언더에 발라줄 건데요. 핑크가 그렇게 발색이 워낙 센 핑크가 아니라 발라도 이뻐요. 아이라인을 그려주기 전에 뷰러를 먼저 해줄게요. 아이라인은 이거예요. 키스미 아이라인인데요. 일단 먼저 점막도 채워줄게요. 여기는 쌍꺼풀이 보이고 여기는 안 보이기 때문에 여기는 꼭 점막을 채워줘요. 여기는 안 채워도 티가 안 나요. 이렇게 아이라인을 그려줍니다. 뷰러를 찝어줄게요. 마스카라를 한 번 더 해줄 거기 때문에 마스카라가 마를 때까지 볼터치를 바를 거예요. 먼저 이 컬러를 베이스로 깔아줄 거예요. 브러쉬는 다이소에서 3,000원으로 파는 파우더 브러쉬예요. 이거를 먼저 베이스로 막 발라요. 깔아준 다음에요. 그 다음 요 솔솔말리 솔방울을 발라줄 거예요.
지금 이렇게 발라서 부자연스러운 거지 시간이 조금 지나면 이게 날라가가지고 진짜 예뻐요. 이제 입술을 발라볼게요. 오늘 입술은 이 컬러를 바를 거예요. 샤또 라비오트 와인 립 틴트 벨벳이라는 컬러입니다. 컬러인데요. 입술을 이렇게 발라줍니다. 여기 안에다가 이 오렌지 컬러를 약간만 얹어줄 건데요. 언더를 칠해줄 겸 위에도 다시 한번 발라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어때요? 이쁩니까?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한 번만 꾹 눌러주시고 밑에 댓글에다가 여러분의 피드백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보고 싶은 영상이나. 그럼 안녕!